외계인과 함께 영적 수술을 하는 브라질 여성 의사 모니카 메데이로스 씨의 인터뷰이다. 그녀는 어린 시절에 외계인에 납치된 것을 계기로 외계인들과 연락을 취할 수 있게 됐다. 현재는 영적센터 카사드 콘솔라도로에서 외계인의 협력하에 하루에 400명의 환자를 치료하고 있다. 5세 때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다고 들었는데 그때의 상황을 가르쳐주세요. 모니카 콜론 일어나자 세 마리의 회색 외계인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중 한 마리가 손을 잡고 침대에서 나를 끌어내 집의 홀까지 데려갔습니다. 그러자 눈부신 빛이 보이고 배를 잡는 것 같은 통증을 느끼고 어지러웠습니다. 그레이들은 원형 우주선 안에 금속의 방으로 나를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작은 창문을 통해 지구가 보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내가 타고 있는 우주선은 거대한 우주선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또한 그레이에게 팔을 붙잡혀 걸어가니 빛나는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나는 수술대 같은 것에 실려 있었습니다. 몸이 마비되어 눈밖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한 마리의 그레이가 내 오른쪽 눈을 들여다보고 다른 그레이가 내 목에 바늘을 찔러 차갑고 유연한 뭔가를 내 오른쪽 귀에 넣었습니다. 또 다른 그레이는 내 뱃속에 바늘을 찔렀습니다. 나는 공포로 전율하고 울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크고 푸른 눈동자의 휴머노이드가 나타나 내 머리를 어루만지면서 말을 걸어왔어요. 그들은 그레이, 널 다치게 하지 않아. 내 친구야. 모두 잘 될 거야 라고. 다음날 침대에서 눈을 떠보니 배와 목에 붉은 흉터가 있었습니다만 기분은 매우 좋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레이들은 어떤 실험이나 유전자 편집을 당신에게 한 것입니까? 모니카 콜론 그들은 내 몸에서 수년간 실험하고 있습니다. 내 감정의 반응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유전자도 채취되었습니다. 영적 수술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떤 질병의 경우에 합니까? 모니카 콜론 외계인은 환자의 몸에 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스트랄체로서 직접 환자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 미디엄의 손을 통해 환자를 치료합니다. 미디엄의 손을 빠르게 진동시켜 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그 전자기장에서 전자가 이동하여 아스트랄체의 나쁜 부분에 작용합니다. 나쁜 부분이라는 것은 질병이 있는 곳입니다. 어떤 질병도 다르지 않습니다. 외계인은 질병의 종류를 분류하지 않는 것입니다. 질병은 영혼에 이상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인 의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 모니카 콜론 외계인 의사는 플레이아데스 외계인의 실리에너입니다. 그녀야말로 5살 나를 납치한 외계인입니다. 그녀는 여성의 아담형 외계인으로 매우 키가 큽니다. 2.5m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몸이 가늘고 얼굴은 아름답게 섬세합니다. 눈 좋은 남빛 눈동자로 머리카락은 갈색으로 어깨까지 뻗어 있습니다. 성격은 평화적이고 친화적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은 텔레파시로 합니다. 실리에너 대해 자세히 알려주세요.
모니카 콜론 그녀의 별은 하이페리언 라고 마이어의 궤도에 있습니다. 그녀는 젠드러 프로젝트의 리더입니다. 젠드러는 빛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녀의 임무는 인류를 돕고 정신 수준을 확장하고 인류만이 우주에 존재하는 지적 생명체가 아님을 이해시키는 것입니다. 즉 인류는 지구에 대해 서로에 대해 책임이 있다는 자각을 촉구합니다. 실리에너는 내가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해 도와줍니다. 나를 설득하고 의견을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존경과 부드러움을 가지고 내가 더 잘할 것으로 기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